안녕하세요. 그림 읽기 각기입니다. 오늘이 어린이날이죠. 그래서 특집으로 어린이를 주제로 한 명화들을 뽑아봤습니다. 그냥 노는 애들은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죠. 지금부터 어떤 무한한 애정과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낸 그런 아이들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잠시나마 짧은 시간이지만 흐뭇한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 스페인의 위대한 초상화가 디에고 벨라스케스의 명작이죠. 펠리페 4세의 어린 딸입니다. 그 유명한 라스메니나스, 그 시녀들이라는 그림 있잖아요. 그 그림의 주인공이기도 한 아주 유명한 아기죠. 스페인 왕녀 마르갈리타의 초상입니다. 그 3살짜리 꼬맹이가 꽤 의젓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죠. 벨라스케스는 펠리페 4세로부터 굉장한 총애를 받았대요. 그래서 당시에 그 궁중 화가들한테는 격에 맞지 않는 엄청난 그런 대우도 받았고, 그리고 외교관의 지위로 활동하기도 했다고 하죠. 그 벨라스케스 자신이 이 꼬맹이한테 어떤 신분적인 위압 같은 거 없이 굉장한 애착을 보였던 것 같아요. 노골적으로 드러낼 수는 없지만 무슨 다정한 삼촌 같은 그런 입장이었던 모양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예쁜 초상화가 <laughs> 여러 점 나오기가 어렵지 않았을까요? 참고로 요 애기 있죠? 마르갈리타는 15살에 합스부르크 왕가의 레오폴트 1세와 정약 결혼을 하게 돼요. 그리고 겨우 22살밖에 안 되는 젊은 나이로 죽고 맙니다. 자, 다음은 바르톨로메오 에스테판 무리요의 조개 껍질을 가지고 노는 아이들이라는 그림입니다. 일단 예쁘죠?
누추한 가죽 옷을 입고 있죠. 얘가 세례자 요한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양은 나중에 아기 예수의 희생을 암시하죠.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저 세례자 요한이 들고 있는 조개 껍질 있죠? 저 조개 껍질은 그 스페인의 수호성인인 성 야고보를 상징합니다. 왜 그 최근에 산티아고 순례길 한번 붐이 불었었잖아요. 그 길을 지나다 보면은 저 가리비 껍질의 문양을 자주 볼 수 있죠. 아무래도 무리요가 그 고국이 스페인이죠. 그래서 어떤 고국을 상징하는 그런 도상을 첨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방금 보셨던 그런 그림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죠. 이 당시가 스페인의 어떤 패권이 그 무적함대가 깨지면서 영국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전성기를 지나서 어떤 퇴조기로 접어들어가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길거리에 이렇게 불황자나 고아들이 많았대요. 그리고 화가 무리요 자신이 어릴 때 되게 불우하게 자라서 그냥 가난한 애들을 바라보는 어떤 특유의 따뜻한 시선이 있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저 아이의 저 더러운 발을 보십시오. 신발이 없나 봐요. 그리고 바닥에 널려있는 음식 부스러기, 그리고 창으로 들어오는 저 햇빛을 받으면서 옷에서 붙어있는 이를 잡고 있는데 집중하고 있는 그런 불쌍한 소년의 모습이죠. 역시 무리요의 가난한 어린이들 그림입니다. 오른편의 두 아이는 지금 어떤 놀이에 빠져 있네요. 주사위 놀이인지 뭔지, 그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아이는 하체를 쫙 늘어뜨리고 지금 놀이에 열중하고 있죠. 이 꼬마들이 정신줄 놓고 누워 있으면은 저렇게 늘어지죠. 그리고 왼편에 좀 어린아이는 뭔가 입에 우물거리면서 화면 밖을 응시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올려다보고 있는 강아지까지. 자, 앞에서 처음 보여드렸던 그 마르게리타 왕녀와 비교해 보시면 옷차림은 아주 볼품없고 가난한 아이들이지만 그런 신분의 껍데기는 아이다움 앞에서 무색합니다.
이 무리요의 이런 그림들 보고 있으면 가끔 그 TV에서 볼 수 있는 난민이나 빈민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생각이 나요. 부디 전쟁이나 빈곤 이런 것들이 저 빛나는 순수를 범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합니다. 자, 다음 윌리엄 부기로의 La Leçon difficile, 어려운 수업이라는 제목의 그림이에요. 애가 반듯하게 앉아서 앞을 굉장히 응시하고 있는데 아주 진지한 표정이네요. 그리고 책을 받치고 있는 저 그림자 안쪽에 있는 손가락을 보십시오. 굉장히 생동감 있죠. 이렇게 단순하고 어떤 표정에 군더더기가 없는 인물화가 오히려 막 강한 감동을 뿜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 부기로는 기술적으로만 그냥 잘 그리는 화가로 간혹 가다가 폄훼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그림을 보면은 잘 그리는 거 이상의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그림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잘 그렸다 싶은 그림이죠. <laughs> 그리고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제목은 그냥 길가에서 라는 제목이에요. 아이들은 그냥 가난한 농부의 아이들입니다. 왼쪽에는 얼핏 보면 남자애처럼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치마를 입고 있어요. 여자애겠죠? 그리고 얘네 무슨 친구인지 자매인지 서로 그냥 굉장히 애정어린 시선으로 보고 있죠. 그리고 저기 오른편에 저 양말을 벗고 있는 저 아이의 저 동세를 보십시오. 부기로는 이런 굉장히 빼어난 이런 솜씨로 주로 막 스케일이 큰 성화나 아니면 신화 속의 여신의 그런 누드, 그런 주제를 많이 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현실 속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사실주의적인 그림들을 그려도 그냥 천사 같아요. <laughs> 네. 부기로의 어린이 그림이 몇 점 더 있습니다. 조용한 가운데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 다음은 북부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피터 브뤼겔의 아이들의 놀이라는 그림입니다. 뭔가 막 정신이 없죠. 이 그림은 무려 230명의 어린이가 등장해요. 그리고 얘들이 83가지의 놀이를 하는 모습을 묘사한 일종의 풍속화입니다. 자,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실까요? 얘들은 난간에서 지금 말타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얘들은 여기가 아마 말을 묶는 그런 노상의 마구간 같은데 여기서 철봉놀이를 하네요. 자, 팔을 걸어서 이렇게 기마를 태워주는 아이도 보입니다. 그리고 꼬리잡기, 술래잡기도 있네요. 뭐 당연히 애들이 이렇게 많으면 싸우는 애들도 있겠죠. 그리고 굴렁쇠, 팽이치기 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 말뚝박기도 있네요. 그죠? 야, 말뚝박기 역사가 500년이 넘었나 봐요. 그리고 뭐 신랑각시 놀이라고 하나요? 이런 것도 있네요. 조금 어린애들이 이제 신부 앞에서 꽃을 뿌리는 역할을 하네요. 이게 그러니까 500년 전에 지구 저쪽 반대편의 북유럽의 풍속이에요. 뭐 그때나 지금이나 뭐 유럽이나 동아시아나 애들 노는 건 다 똑같네요. 자, 어린이라고 해서 뭐 다 순수하고 착하기만 하지는 않았나 봐요. 브뤼겔의 눈에는요. 여기 다른 애들을 괴롭히는 무리들도 보입니다. 뭐 아이들을 두고 뭐 인간은 원래 착하니 악하니 이렇게 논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은 원래 어떻다고 확정적으로 정의하기에는 좀 복잡한 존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그림 속의 애들이 그렇게 예쁘지만은 않죠. 저는 그런데 230명의 애들 중에서 어린이날에 좀 잘 어울리는 아이가 이 화면 중앙 왼편 아래에 있는 이 빗자루 같은 목마를 타고 노는 아이의 뒷모습이 아닌가 싶어서 꼽아봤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서 좀 특히나 더 어린 아이 같아요. 입고 있는 옷이랑 모자가 좀 크죠? 뭐 그래도 나름대로 구색을 갖추겠다고 채찍도 들고 있어요.
큰 옷에 감춰진 어떤 아이의 미숙한 동작, 이런 게 되게 귀엽죠. 그리고 너무 어려서 어디에도 안 껴주는지 혼자 노는 요 애의 모습이 어딘지 애처롭고 좀 귀여워 보이죠. 자, 다음은 미국의 인상파화가 존 싱어 서전트의 에드워드 데일리 보잇의 딸들입니다. 존 싱어는 부르주아 계층, 그 상류층 가족의 초상화를 많이 그렸습니다. 데일리 보잇도 아마 그 후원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자, 여백을 넉넉하게 잡고 소녀들의 구도를 아주 요령껏 잘 배치한 그런 그림이죠. 뒤쪽에 좀 약간 시큰둥해 보이는 두 여자애는 큰딸이랑 둘째겠죠. 원래 조금 크면 뭐 저렇게 뾰로퉁하잖아요. 그리고 왼쪽에는 나름 포즈를 취하는데 좀 어색하지만 그래도 관심이 있네요. 그리고 앞에 이 압도적으로 귀여운 꼬맹이 푹 퍼져 앉아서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자, 존 싱어의 중요한 후원자였던 알버트 비커의 자녀 도로시와 빌리입니다. 자, 백합을 기르는 정원에서 뭐 같이 물을 주는 이런 장면이죠. 그 남자의 빌리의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원래 7, 8살짜리 남자애들은 뭐 막 집중을 못하고 그냥 막 장난기가 자글자글 하잖아요, 눈빛에. 예. 그리고 물조리개 끝에 시선을 집중하고 있는 여자아이의 표정도 아주 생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실험용으로 기르는 그런 백합 같은데 그 녹색 바탕에 아이들의 어떤 순수한 표정과 아주 잘 어울려서 굉장히 환상적이고 동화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현실이죠. 자, 존 싱어 서전트는 평생 독신으로 살았어요. 뭐 독신으로 살면 뭐 편하고 다 좋은데 나중에 이제 아이를 못 길러본 게 좀 아쉽고 그렇대요. 그래서 그런지 따뜻한 시선으로 이렇게 정감 있게 그린 어린이 그림이 꽤 많이 있습니다. 존 싱어 서전트의 어린아이 그림 몇 점 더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그림입니다. 베르나르도 스트로치라는 이탈리아 제노바의 화가입니다. 잠자는 아기죠. 자, 토실토실한 왼편 손목에 주황색의 묵주가 걸려 있습니다. 뭐 그냥 너무 평화롭고 그냥 흐뭇한 그림이죠. 얘는 무슨 꿈을 꾸고 있을까요? 근데 꿈도 의식 속에 뭔가 바탕이 있어야 꾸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이런 아기들의 꿈에 나타나는 건 도대체 뭘까요? 자, 세상 모든 아이들의 이런 평화가 깨지지 않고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건 전적으로 어른들 몫이겠죠. 오늘 어린이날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